안녕하세요. 오늘은 철원 고석정 꽃밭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. 후문 쪽으로 들어가자마자 저를 반겨주고 있는 너무나 멋진 아가씨였고요. 이 광경을 통해 가지고 이 고석정 꽃밭이 10만 평이라는 규모가 정말 허언된 게 아니고 정말 아름다운 정원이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10만 평 곳곳을 정말 너무나 아름답게 구성을 했고 꽃을 잘 배치했다는 게 굉장한 감동이었고요. 촛불 맨드라미를 지나서 핑크뮬리, 저는 개인적으로 이곳을 개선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매년 이 길을 걸을 때마다 너무나 뿌듯하고 너무나 낭만적이라는 생각을 가지게 돼서 많은 분들이 와 하면서 사진을 찍게 되는 가장 대표적인 포토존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요 산책로를 쭉 지나게 되면 이 뒤쪽에 이제 정원이 나오는데, 저는 이 앞쪽에 있는 핑크뮬리 정원도 되게 예뻤지만 이 뒤쪽 정원도 굉장히 예쁘게 돼 있으니까 반드시 뒤쪽 정원에 더 많은 포인트를 두시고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 부분이 이제 뒤쪽 정원이 되겠는데, 여기는 이제 앞부분과 다르게 구조물들이 곳곳에 설치가 돼 있어 가지고 굉장히 구성과 밀도를 높이 잡으면서 화사한 그런 가장 전형적이고 럭셔리한 그러한 정원을 담으려고 되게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 되게 사진 곳곳에 찍을 수 있었고 주변 경관과 어울려 가지고 너무나 이 화사한 꽃들이 굉장히 아름다웠습니다. 잠깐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전 개인적으로 이 구조물이 너무나 예뻤는데, 이게 우리 이제 경기도의 세미원에 가도 이런 비슷한 구조물이 있는데 그때도 그 구조물을 보고 되게 감동을 받았었는데 그 구조물과 굉장히 비슷한 구조물이 여기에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구조물을 천천히 걸어가 본다는 느낌으로 한번 지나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나 멋지죠? 그리고 지나자마자 이런 너무나 분홍색의 예쁜 정원, 이 정원이 하늘과 맞물려 가지고 너무나 아깝고요. 다시 지나기가 너무 아쉬워가지고 다시 한번 뒷 정원에 지금 돌아다니게 됐는데, 제발 뒤쪽으로 가시면 너무나 예쁜 정원이 있다라는 걸 생각하시고 다시 한번 이 구조물을 다시 한번 잡아봤고요. 너무나 예쁘죠. 되게 좀 럭셔리하면서 되게 좀 아늑한 느낌을 주는 그러한 정원이었고, 그 뒤에 너무나 이국적이게도 풍차 정원을 딱 둬서 공간 배치를 너무나 잘했다라는 느낌을 가지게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